겨울이 좋아요.
왜?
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.
겨울을 한번 찾아볼까?
겨울? 어? 그게 누군데?
겨울이 되니까 나무가 심심하겠다.
왜?
나뭇잎들이 다 떨어졌잖아요. 동물 친구들도 겨울잠 자러 가서 같이 놀아줄 친구도 없고.
와, 나무가 정말 행복해하겠는데?
왜요?
이렇게 걱정해주는 고마운 친구가 있으니까.
그런가? <laughs>
<laughs>
그래도 전 겨울이 좋아요.
왜?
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.
맞다! 산타 할아버지 선물!
맞아. 겨울에는 크리스마스도 있고 새하얀 눈도 내리고 또 뭐가 있을까? 어, 우리 겨울을 한번 찾아볼까?
겨울을 찾아요?
겨울을 찾아요?
응. 겨울이 되면 보고 듣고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다 찾아서 겨울을 마음껏 느껴보는 거야.
우와, 재밌겠다!
춤을 출 때, 노래할 때, 궁금할 때, 심심할 때 이게 필요해. 특별한 주문. 링키 링키 티키 뽀뽀뽀 티키.
우와! 이게 뭐예요?
겨울의 소리를 들려주는 물건이야. 어떤 소리일까 귀 기울여 잘 들어봐.
어? 이건 바람 소리?
맞았어. 휴, 휴. 겨울바람 소리야. <laughs> 자, 다음은 어떤 소리일까?
응? 뭐지?
하얀 눈이 쌓이면 들리는 소리야.
눈 위를 밟는 건가?
맞았어. 사각사각. 눈을 밟는 소리야.
예!
잘했어. 자, 이번에는 또 어떤 소리일까?
어? 종소리다.
아, 맞다! 거리를 지나가면 들리는 종소리예요.
맞았어. 짤랑짤랑. 우리 이웃들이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종소리야.
재밌다.
<laughs> 자, 이번에는
어? 무슨 소리지?
여기서 나는 소리가 아닌데?
음, 무슨 소리지? 키키!
키키!
왜? 뭐가?
무슨 소린가 했더니 키키가 추워하는 소리였네.
뭐, 뭐 어쨌다고?
어서 와. 우리가 재미있는 놀이 중이었거든?
어?
같이 하자.
무슨 놀인데?
겨울을 찾는 거야.
겨울? 어? 그게 누군데?
아이, 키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할 때 그 겨울.
아, 그 겨울? 어.
인성이랑 세빈이랑 겨울에 들을 수 있는 소리를 찾아봤거든. 이번에는 겨울에 볼 수 있는 색깔을 찾아볼 거야.
색깔? 와, 재밌겠다.
좋아, 그럼 우리에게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친구를 불러볼게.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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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, 우리 우리 우리가 알려줄게. 궁금한 건 뭐든지 우리 박사.
우리야!
안녕 얘들아. 내가 겨울에 볼 수 있는 색깔을 보여줄 테니까 그게 무엇인지 친구들이 맞춰봐.
어?
먼저 짜잔! 겨울에 볼 수 있는 하얀색. 뭐가 생각나?
눈! 눈!
딩동댕! 겨울에는 눈으로 덮인 하얀 세상에서 재미있는 눈사람도 만들고 신나는 눈썰매도 탈 수 있어.
오예, 내가 맞췄다.
나도 맞췄어.
나도.
모두 잘했어. 우리 다음 색깔도 좀 보여줘.
좋아요. 다음은 바로 초록색이야.
초록색? 어, 혹시 오이? 음, 아님 고추?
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 거야.
어? 그럼 둘 다 틀렸네. 나는 오이도 싫어하고 고추도 싫어하거든.
아이, 키키도 참. <laughs>
허, 알았다. 크리스마스 트리.
딩동댕! 겨울이 되면 초록색 크리스마스 트리에 반짝반짝 예쁘게 장식을 할 수 있지. 마지막 색깔은 바로 빨간색이야.
키키!
산타클로스 할아버지.
자선 냄비.
내 볼, 빨간 볼.
뭐? 맞네. 키키의 볼, 빨간색 볼.
키키키.
<laughs> 맞아. 겨울은 빨간 옷을 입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에게 선물도 받고 이웃과 함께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계절이야. 그리고 날씨가 추워서 볼과 코가 빨개지는 계절이기도 하니까 인성이, 세빈이, 키키 모두 맞았어.
야!
<laughs> 자, 모두 잘했어. 이번에는 인성이랑 세빈이랑 키키가 한번 직접 찾아보는 거야.
뭔데요?
겨울이면 항상 배가 고프잖아.
어, 항상 고프죠, 저는.
그래서 겨울이 되면 먹을 수 있는 간식 찾아오기!
어, 그런 거라면 이 키키가 제일 잘하지. 내가 제일 먼저 찾을 거야.
아, 나도 찾을 거야. 같이 가.
<laughs> 겨울이면 생각나는 맛있는 간식. 뭐가 있을까요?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.
뽀미언니!
벌써 찾았어?
네. 제가 찾은 건 군고구마예요.
와, 저는 호빵이야.
와, 따끈따끈 정말 맛있겠다, 그지? <laughs>
어? 근데 키키는 왜 안 오지? 아직 못 찾았나?
그러게.
찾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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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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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다 뭐야?
자, 짜잔, 짜잔.
우와, 김치네.
어, 우리 할머니가 겨울만 되면 김장을 하셨거든.
근데 김치가 간식이야?
어, 아닌가?
괜찮아, 키키. 정말 잘 찾았어. 겨울 간식이랑 김치를 함께 먹으면 훨씬 더 맛있거든. 우리 그럼 다 같이 맛있게 먹어볼까? 예!
어.
여기 하나.
나 고구마. 나 고구마 줘, 고구마.
어?
왜 김치?
고구마랑.
링키 링키 티링키 구독, 좋아요 눌러봐.